성역은 없다. 바로 국방부의 이 브리핑에서 나온 말입니다. 성역 없이 수사하고 있다 이건데, 성추행과 이 차 가해 등으로 안타깝게 극단적인 선택을 한 공군 이모 중사의 사망 사건, 많은 시청자분들 이 사건에 대해 다 알고 계시고 공부를 하고 계신데 어떤 부분이 가장 문제가 된다고 보시는지요?
가장 큰 문제점은 역시 군대 내의 잘못된 문화, 의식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어, 여군들에게 물어보니까 역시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군대의 잘못된 성평등 문화 지적을 했고요.
네.
예, 남군들한테 물어봐도 한 사십오 퍼센트가 이, 이 군대의 잘못된 문화를 지적을 했단 말이에요.
네.
근데 이제 상당히 안타까운 것은 우리 군대가 이제 상명하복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조직적인 은폐가 굉장히 좀 가능한 그런 상황인데, 요즘에 여론조사 쭉 해보니까 더 악화되고 있다라는 거예요.
네.
지금 물어보니까 이천십이 년도에 군대의 성문제 이런 부분이 좀 공정하게 되느냐 했더니 그때 당시에는 칠십오 퍼센트가 공정하다라고 대답을 했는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사십팔 퍼센트만 공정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. 그다음에 성희롱 피해 여군의 피해 숫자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천십육 년도에는 팔 점 사 퍼센트, 근데 이천십구 년도에는 십일 퍼센트로 늘어났고요. 그런데 성범죄 재판 일 심 실형 선고 비율을 보면 상당히 충격적입니다. 민간법원은요 이십오 퍼센트인데 군사법원에서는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
네. 그래요.
그래서 음. 군대 내에 검찰과 경찰의 부실수사, 늑장수사 문제 플러스 군사법원의 운영 문제도 이번 기회에 근본적인 처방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